본 방송 중 나오는 건강 관련 내용은 체질이나 상황에 따라 개인차가 있을 수도 있다는 점 미리 말씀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청취자 여러분, 건강요정 유창길 원장입니다. 2020년 5월 11일 월요일 한 주의 시작 건강요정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면역력 강화에 좋은 두 가지 약재가 있죠. 강황 그리고 생강이 있는데요. 이 두 가지를 함께 만들어서 먹으면 굉장히 면역력 강화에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강황 생강차를 만들어 먹는 법 말씀드리겠습니다. 2019년 연구에 따르면 강황과 생강 추출물은 콜레스테롤 수치, 주로 LDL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나쁜 콜레스테롤이죠. LDL 콜레스테롤은 동맥과 혈관의 플라크 침착을 담당하고요. 죽상동맥 경화증을 진행시킵니다. 그런데 오늘 소개해드린 강황 생강차를 마시면 이 LDL 콜레스테롤 수치가 내려갈 수 있는 것입니다. LDL 콜레스테롤이 위험한 이유는 심장마비와 뇌졸중의 발병 위험을 증가시키기 때문입니다. LDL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는 강황생강차, 굉장히 중요한 차입니다. 심혈관 건강에도 강황생강차가 상당히 도움될 수 있다. 강황생강차에 대한 또 다른 연구 결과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인도 하이데라바드 국립영양연구소의 샬리니 박사 연구팀이 발표한 결과에 따르면요. 강황생강 추출물은 항균작용, 항진균 효과를 나타내고 면역체계를 강화하는 데 매우 효과적이라고 밝혔습니다. 면역력이 약한 분들, 감기에 자주 걸리는 분들, 감기에 걸린 다음에 잘 낫지 않은 분들, 감기가 오래가는 분들, 그리고 요즘 같은 감염병이 창궐하는 시기에 이 강황생강차를 평소에 마셔두면 감염병 예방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강황생강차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신선한 생강 그리고 강황을 준비하는데요. 만약에 강황 뿌리를 구하지 못하는 경우에는 강황 분말을 티백에 넣고 끓이셔도 됩니다. 신선한 생강을 깨끗하게 씻은 후에 껍질을 벗겨내고 생강을 얇게 썰어줍니다. 생강을 썰어서 3, 4조각 정도 준비하고요. 강황도 3, 4조각 정도 동량으로 준비합니다. 물은 1리터 정도를 준비하고요. 생강과 강황을 함께 넣고 끓이면 되겠습니다. 만약 강황이 분말일 경우는 강황 분말 6에서 8g 정도 티백에 넣고 끓여주시면 되겠습니다. 다 끓고 난 이후 불을 끄고 10에서 15분 정도 더 우러나오게 놔둡니다. 여기서 길게 우려낼수록 강황 생강차의 농도는 진해지고 자극이 강해집니다. 너무 강하게 너무 진하게 드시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냥 연하게 꾸준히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하루 3번 식후에 한 잔씩 드시면 되겠습니다. 기호에 따라서 레몬 또는 꿀을 소량 첨가해서 드셔도 되겠습니다. 다만 제가 전에 올려드린 강의 내용 중에 강황에 대한 내용, 생강에 대한 영상 강의가 있는데요. 이 각각의 강의 영상에서 강황과 생강 섭취 시 나타날 수 있는 부작용과 주의점에 대해서 말씀드렸으니까 부작용과 주의사항은 이 영상들을 통해 꼭 확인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강황 생강차, 면역력 강화 작용이 강력한 만큼 부작용도 자극도 꽤 강할 수 있다. 꼭 기억하시고요. 강황 생강차 오늘 도움되셨기 바랍니다. 한 주의 시작 월요일 건강하게 잘 보존하시고요. 건강요정은 내일 아침 화요일 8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